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구필화가 임경식입니다. 얼마 전 유튜브에서 제가 출연한 캠페인 광고가 소개되면서 저는 조금, 아주 조금 얼굴이 좀 알려졌습니다. 헤이 클로바, 나 그림 그릴게. 조회수가 한 800만 명은 조금 안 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길을 가다 보면은 아주 가끔 이렇게 영상을 보셨다고 알아봐 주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 정도 되면 좀 나름 스타가 아닐까 좀 생각이 되는데, 죄송합니다. 저는 24년 전 1995년 9월 회사 선배가 군대를 간다고 해서 송별회 잠깐 참석을 하고 친구와 함께 오토바이 타고 친구네 집에 가다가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병원으로 갔는데 얼굴에 뭔가 이렇게 묵직한 게 있는데 그것도 뭐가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묵직한 건 제 손이었어요. 제 팔이 얼굴에 있었는데도 사고 당시 제 목뼈 네 번째 뼈가 부러지면서 신경이 끊어져서 감각이 마비돼서 그 팔이 제 얼굴에 올라와 있는 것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하루아침에 장애인이 되고 장애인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그랬는데 그 상황에서는 어느 누구도 받아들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저는 금방 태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중환자실 생활이 길어지다 보니까 그 희망은 점점 절망으로 갔고 저의 마음도 이렇게 다치게 되었습니다. 저희 가정은 기독교 집안인데 저희 엄마는 제가 사고 나기 4년 전에 뇌졸중으로 이미 편마비 장애를 얻으신 상태였고요. 거기다 저까지 장애를 얻고 병원 생활을 해야 했는데 간병인을 구하기에는 좀 경제적으로 많이 부담이 됐고요. 또 엄마는 많이 불편한데 그때 저희 하나밖에 없는 2살 터울인 누나가 어린이집 교사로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제 간병을 해주겠다고 다니던 일을 그만두고 저와 함께 병원 생활을 같이 했습니다. 저희 엄마는 비장애인의 걸음으로 한 15분 되는 거리를 그 불편하신 몸으로 한 50분씩 걸어 다니시며 매일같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새벽 기도를 다니셨고요. 집에서도 오전 9시, 오후 3시, 저녁 9시 이렇게 시간을 정해놓고 매일같이 기도 생활을 하셨습니다. 이 못난 아들을 위해서요. 그렇게 가족들의 헌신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몸이 불편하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그 이유로 가족들한테 불평, 불만, 짜증도 냈고요. 부모님한테 대드는 일이 일수였습니다. 그런데 저희 가족들은 저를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지나다 보니 저의 마음도 조금씩 바뀌더라고요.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부모님도 한 해 두 해 연세를 드시면서 언제까지 저를 돌봐줄 거라고 생각은 하지 못했고, 또 무의미하게 사는 제 모습 또한 좀 많이 싫증이 났어요. 그래서 뭐라도 하면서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도 제 주변에 중증장애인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분들은 또 나름대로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구필화가분이 한 3분 정도 계셨고, 게임을 해서 아이템을 팔아서 그걸로 용돈벌이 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저는 근데 그거조차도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저에게는 참 부러운 일이었고요. 그런 분들을 계속 보면서 제 자신이 좀 많이 부끄럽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중증장애인으로서 직업을 갖기에는 그 선택의 폭이 크지 않았어요. 입으로만 할 수 있는 일. 제게는 그게 그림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늦은 선택이었지만 사고 13년 만에 저는 그림을 하기로 시작했습니다.
그림에 워낙 소질이 없다 보니까 처음에 시작하는 것도 쉽지가 않았습니다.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러던 중에 우연히 유튜브에서 그림 영상을 보게 됐는데, 아, 이 유튜브를 미술 선생님으로 삼아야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부터 매일같이 그 영상을 보면서 따라 그리기 시작했어요. 하루에 7, 8시간 이렇게 보면서 매일같이 했고, 연습에 연습을 또 하고, 한 1년이 지났을 때 저도 처음 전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어요. 참여 작가들은 한 30여 명 됐는데, 전시회 날 전시실을 갔는데 기분이 참 묘하더라고요. 그 많은 그림 중에 제 그림은 한 점밖에 없었고 또 큰 그림도 아니었어요. 작은 그림이었는데 그냥 왠지 그냥 여기 계시는 그 작가분들하고 동등하다는 느낌이랄까? 그냥 나도 화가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 정말 내가 그림을 하고 있구나 이런 실감이 났습니다. 하루는 어느 날 인천 미추홀 도서관에서 연락이 왔는데 도서관 관장님께서 제가 나온 그림하고 기사를 보고 전시회를 한번 했으면 좋겠다는 연락을 받았어요. 이 전시는 도서관 1층에 큰 전시관이 있었고요. 도록이나 팜플렛은 물론이고 그 현관에도 입간판을 달고 그 도서관 벽면에는 크게 현수막까지 달아주고 홍보를 해준다고 했어요. 한마디로 공짜죠. 그래서 저는 그 개인전에 대한 그 걱정과 고민을 잠시 고이 접어서 안드로메다로 날려보내고 이 좋은 기회를 잡기로 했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의 본능이랄까. 그래서 다행히도 전시까지 한 7, 8개월이라는 시간이 있어서 열심히 준비하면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개인전을 하고 제가 부지런히 활동하는 모습은 저희 엄마는 보지 못하셨습니다. 아마 천국에서 그 누구보다 기뻐하시고 대견해 하셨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게 개인전이 끝나고 나니까 좀 자신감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장애인 기능 경기에도 출전을 하고 공모전에도 출품을 하면서 수상도 하게 되고요. 그렇게 저는 활동을 하고 있고요. 제가 유화를 처음 그릴 때 풍경을 주로 그렸습니다. 지금도 풍경은 계속 그리고 있고요.
그냥 풍경을 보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따뜻한 느낌이 좋아서 그냥 풍경을 그리는데, 하루는 화실에 오시는 지도 선생님께서 한 가지 조언을 해주셨어요. 캔버스에 나 자신을 한번 표현해 보면 어떻겠냐고. 이렇게 소재를 찾다가 우연히 어항과 금붕어에서 영감을 좀 받게 되었는데요. 어항 속에서만 사는 금붕어, 그리고 휠체어에 의지해서 사는 나, 자유롭지 못한 처지가 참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항 속에 있는 금붕어를 밖으로 꺼냈습니다. 예, 어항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나게 한 것은 자유롭고 싶은 제 마음을 그냥 표현하고 싶었던 거고요. 어찌 보면은 그 금붕어는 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 그림의 제목은 꿈을 꾸다입니다. 얼마 전에 제 광고를 보시고 SNS에서 13,000여 명의 분이 응원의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 덕분에 저는 감사하게도 저와 구조화가 분 네 분과 함께 전시를 하게 되었는데, 그 전시 또한 LG U+에서 전액 지원을 해줬고, <laughs> 지금 이렇게 많은 사람 앞에서 나와서 제 얘기를 지금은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예전 같았으면은 전혀 상상할 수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세상과 소통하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은 많은 사람들의 도움, 특히 가족들의 도움이 많이 컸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감사한 건 저희 엄마한테 제일 감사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또 가장 미안한 일도 있었습니다. 저희 엄마는 간식도 먹여주고 또 물도 틈틈이 챙겨주면서 제가 힘들지 않게 제 옆에서 저를 돌봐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그 모습이 왜 이렇게 싫었는지, 당신 몸도 불편한데 힘드실 텐데 저까지 챙겨주는 모습이 한없이 불쌍하고 처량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먹여주는데 저는 또 그걸 살겠다고 받아먹는 제 모습도 참 한심하고 비참해 보였어요. 그때는 모든 게 다 싫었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엄마, 나 더 이상 이렇게 살기 싫어. 나 좀 죽여줘. 나 좀 죽여줘. 해선 안 될 말을 했습니다. 그 누구의 잘못도 아니고 내 스스로 실수로 이렇게 된 건데 지금까지 충분히 가족들을 힘들게 하고 괴롭히고 있었는데도 저는 저희 엄마 가슴에 대못을 박고 말았습니다. 지금도 제 가슴 한편에는 응어리로 남아있고요. 또 제일 후회되는 일이기도 하고요. 그럼에도 저희 엄마는 항상 늘 제 편이셨습니다. 제가 처음 그림을 할 때 아무것도 아닌 그림에도 잘한다 잘한다 칭찬해 주셨고, 제가 다시 걷기를 바라시면서 성경책 넣고 다니는 가방에 항상 제 양말을 넣고 다니시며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들한테는 해줄 수 있는 게 기도밖에 없다면서 늘 미안해 하셨던 저희 엄마. 그렇게 해줄 수 있는 게 기도밖에 없다면서 미안해하셨던 그 기도가, 그 엄마의 기도가 저의 마음을 열게 해줬고 저를 새로운 삶으로 나오게 이끌어 주셨습니다. 살다 보면은 세상과 단절하면서 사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살아있지만 살아있는 것 같지 않은 인생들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러나 죽어도 되는 삶은 없습니다. 죽어야 사는 삶도 없고요. 제가 그림하기 전까지 한 13년 동안 세상과 단절하면서 저는 꿈도 미래도 소망도 없이 그렇게 어두운 시간을 보냈던 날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하늘을 나는 금붕어처럼 새로운 삶은 반드시 옵니다. 여러분, 죽어도 되는 삶은 없습니다. 지금까지 부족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